안녕하세요. 뽀샤시 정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며칠 전에 서울 양재동 꽃시장을 다녀왔습니다. 봄이 돼서 예쁜 꽃이 많을 것 같아서 어, 꽃시장을 돌아봤어요. 돌아보는 도중에 제가 이 동백나무를 처음 보게 됐습니다. 저는 또 이렇게 화려한 꽃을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에는 어, 우리나라 정통 동백나무가 하나 있지요. 그렇지만 이 동백나무를 보는 순간 어, 데려오고 싶었어요. 이 동백나무는 우리나라 것이 아니고 중국에서 나온 것 같아요. 소란이라는 중국에서 나온 동백나무인데요. 꽃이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제가 이 동백나무를 지금 어, 화분갈이를 해줄 겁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시작할게요. 여기에 지금 어, 이것은 음, 밭의 흙이에요. 밭의 흙이고요. 이 친구는 기존에 화분에서 어, 쓰던 흙을 같이 이렇게 섞어줄 겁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섞고요. 그리고 산에 고랑에서 파온 거름이에요. 산에서 가져온 거. 산에 고랑이 가면은 그 소나무 밑에가 아니고 언덕 밑에 고랑이 보면은 이런 음, 게 있어. 이런 음, 발효된 낙엽 썩은 거 이런 게 있는데요. 요거를 제가 가져와서 여기다 섞어 가지고 이렇게 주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큰 나무를 심을 때는, 음, 제라늄 삽목 같은 거 하고 그럴 때는 제가 상토에다가 상토에, 상토, 상토에다가 흙을 섞어서, 어, 삽목을 해주는데, 이렇게 큰 화분에는 저는 상토를 거의 안 쓰고 이런 식으로 저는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놓고요. 지금 여기 이게인데요. 이게 다 털으면, 어, 나무가, 아, 자라는데 지장이 있을까봐, 어, 이 친구도 다 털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위에 것만 저는 이렇게 털어낼 겁니다. 위에만 조금 약간만 이런 식으로 털어줄 거예요. 아우, 뿌리가 굉장히 잘 자랐네요. 혹시 자라는데 지장이 있을까봐 저는 많이 털어내진 않고 이렇게 조금만 저는 털어냅니다. 이렇게 이렇게 퇴근을 하고요. 여기 지금 화분 있죠? 여기 화분에다가 일부 거름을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런 물 이렇게 사이사이다가 넣어주어요. 먼저 화분에는 이게 약간 좀 삐뚤어져 있었거든요. 그랬던 걸 이번에는 제가 조금 바르게 이렇게 할 거라서 약간 우리 고무나무 이렇게 해서 해주면 잘 클 겁니다. 됐죠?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음, 음, 또 다른 친구 저는 이 기존에 화분에 있었던 거 쏟아놨던 거를 다시 여기다가 씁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이 친구 리갈 제라늄, 이것도 거기서 양재동 꽃시장에서 데려온 거거든요. 이 친구를 이것도 이 위에만 이렇게 덜어내고요. 위에만 덜어내고 이렇게 심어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가해를 가해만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가운데는 누르지 말고요. 가해만 이렇게 눌러주고요. 이렇게 됐죠? 이 친구 이렇게 됐고요. 어, 또 다른 친구, 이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 음, 이 친구 저 위에 심었던 친구예요. 저 위에 심었던 친구인데, 이 친구도 여기도 여기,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다시 요, 요 친구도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줄 겁니다. 저쪽 위에 화분에 있던 거 키웠던 건데요. 이게 이제 자라고 나니까 아, 그 좀 좁아요. 다른 친구들하고 피해를 주기 때문에 이제 이 친구 분리해서 이렇게 따로 해주려고요. 저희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이렇게 지렁이도 여기 속에가 들어있어요. 그러니 얼마나 우리 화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 친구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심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만 되죠? 이렇게 해서, 어, 동백하고 제라늄하고 이 친구하고 세 개를 이렇게 분갈이 해줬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뽀샤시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